화이팅!
파이팅!
<laughs>
<laughs>
이 자식도 십 분이나 쉬는 싶을 수 있어요.
나 떨려 보이나?
근데 정말 저도 십 분씩 쉬는 게
저, 나 긴장해 보여요?
아니 근데 긴장할 필요
저, 저 떨려 보여?
미안합니다.
없어.
수
왜, 왜?
우리 내냉팀이랑 네 번에서 다 이겼잖아.
있잖아요. 자, 그러이, 그리고 십 분 정도 쉰 뒤에
긴장만 안 하면 된다 생각함.
그 내냉팀이 올라왔어.
오히려 좀 고친 다음에, 그리고 누가 누가
그건 뭐냐?
할만하다?
오백
근데 근데
아,
엠피를 받아가는가 그것도 좀 알아봐야 되잖아요.
솔직히 나루세레딘 팀 응수님 있어가지고 좀 무섭긴 해.
오백 엠피가 생기면 여러분들의 신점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 저쪽 팀이 좀 세더라고요. 네.
맞아, 맞아.
지금 여러분이
아 이거 맞추는 거 좀 재미없는데? 내가 바꾸고 올까?
돌발 돌발 행동해. 돌발 행동.
오케이 오케이.
<laughs>
돌발 행동해.
에이 몰라 몰라 그냥 그냥 따라했어.
<laughs> 와, 쩐다 브론즈.
어 쩐다 쩐다.
쩐다, 개쩐다.
와.
이거 아무나, 아무나 못 가지는 거임. <laughs>
가지기 힘들지 저거.
아, 채팅창에도 막, 와, 진짜 처음 본대. <laughs> 맞아.
어, 어, 됐다, 됐다.
어, 어, 나쁘지 않아.
어?
아, 진짜 나왔다.
저, 저, 저 알렉스
야.
알렉스다, 알렉스다.
들고 있잖아. 알렉스 들고 있잖아.
아, 알렉스 나왔다.
<laughs>
야, 알렉스다.
잠깐만, 근데 내가 진짜 피아를 해야 될 수도 있어.
지금 알렉스 들고 있잖아. 저, 저쪽이 근데 뭐 나온지 몰라가지고 잘 안 나오면, 어? 매그를 준다고?
어, 매그?
왜 그랬죠?
매그 주네?
매그, 매그를 학평님 드리고, 알렉스, 이, 이 중에 할 줄 아는 거 있어?
아, 근데.
윌리엄.
윌리엄 잡고, 매그를 학평님 드리고, 이렇게 하자.
고 이렇게 합시다.
네네, 오케이.
위에 좀 사려야 돼.
학평스, 나, 나랑 같은 팀인 거야. 나랑 같이 있는 거 알지?
아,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내가 여기 그 드럼 먹고 가?
어, 먹고 가, 먹고 가. 아니, 나 이거 빨라갖고, 매그야.
알았어. 그러면 저, 우리는, 우리, 우리, 근데 우리 원하는 대로 됐잖아. 저기 두 명이니까.
그지, 그지, 그지.
어, 우리 좀 살살 하면 돼. 실험체로 보이네, 여기는.
어, 넘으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살짝 빼면서 해보자.
오, 궁 썼다, 궁 썼다. 어, 어, 쉣.
아이고!
궁이 어떻게 좀 아쉽네. 살짝 유찰 행동
잠깐만.
넘으면 안 됐어.
해버렸는데, 유찰 행동?
아, 그냥 우리 드론, 우리 드론 먹고 살리자, 그냥.
근데 우리 이거 센터 지켜가지고.
보고 있어봐. 나 중앙 열리면 바로 갈게. 아니면, 저기 드론 먹고 있거든?
오케이.
나 드론 먹고 올게.
어허. 잠깐만, 나, 나
중앙 바로 점령 중.
중앙 가자.
위험한데? 어, 살았어, 일단.
나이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도 가는, 저도 가는 중.
뒤로 뒀다. 이거, 이거, 이 넘어가면 못 잡긴 한데. 까비. 점령하고 중앙 다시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예, 미드로 감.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어, 야, 코발트.
코발트 떴다, 코발트.
아씨.
나 물렸다. 나, 오케이, 오케이. 템, 템 뽑고.
아, 코발트 칠 점 남았는데.
와, 진짜 아파.
음, 너무 아쉬운데?
그러니까. 아, 코발트가 없어가지고.
어, 원라인 뽑았어, 원라인 뽑았어.
어, 나 살짝 아쉽네, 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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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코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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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발트.
마, 따로 써, 따로 써, 따로 써.
코발트.
써야 돼, 써야 돼.
아, 맞다, 맞다.
코발트 써줘.
아, 썼어, 썼어, 썼어. 아우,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어, 좋은데, 이거? 뭐가?
나이스.
쇼 되게 돌렸어.
나 피 채울게, 그냥.
이거 점령 다시 하고, 이번 턴에 쇼이치 죽이면은 그거 나오거든. 솔라 시스템? 그거 조심해줘야 돼요.
예, 오케이. 이거 뭐야, 카메라.
뭐야, 이거? 들어왔는데?
나이스.
솔라 살려고 일부러 박았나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알렉스 궁 뺐다, 여기까지.
아래 내가 먹을게요. 중앙 먹어줘, 중앙 먹어줘, 중앙 먹어줘.
야야야, 소라, 우리 우리 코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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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썼어, 썼어.
코발트 너무 느려. 아, 까비.
너무 느려.
아, 나 쓴 줄을 몰랐어. 아, 이게 너무 안 보이구나.
아, 그냥 그냥 코발트 코일 나오면은 그냥 바로 F 누르면 됨.
오케이, 오케이.
그냥 무시해 알렉스.
코발트.
나 일, 나 일, 일 초 남았었어.
나이스. 교전 되나? 교전 되나?
아.
아, 너무 아쉬운데? 어, 뭐야? 너무 아쉬운데?
아, 이거 안 되나?
어!
오케이, 괜찮, 괜찮, 괜찮.
아, 까비 까비.
아, 알렉스가 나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따라오고.
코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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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나 궁 쓸게요.
네, 오케이.
노려, 노려, 이거, 해.
나이스. 쇼 쇼 쇼.
난 일단 다운이거든. 그리고 살짝 빼고.
나이스.
나이스. 효이치 궁 없어. 효이치 궁 없어.
아래쪽 셋.
이쪽 한 명이거든. 아래쪽 잡아도 돼.
지금 걸어버리던가 우리가.
걸었어. 근데 쭉 뺀다. 어, 빠졌다.
아, 까비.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
까비, 까비, 까비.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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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에, 레볼로 레볼로 레볼로. 알렉스 궁 빠졌고.
컷.
뒤에 스위치, 뒤에 스위치.
어우. 아, 공 쓰고 싶었는데.
와, 딜 너무 센데?
야, 데미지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아까 아래쪽에서 솔라 빠져가지고.
아, 저거 좀 많이 세다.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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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그니까 좀 많이 센데? 야, 걸어 걸어 걸어.
어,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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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야, 씨, 이거 코발트 블루에 춤추니까 나 아무것도 못한다, 진짜. 아, 나부터 주니까 딜이 안 되네.
어.
이거 아래쪽을 누가 봐줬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천천히 천천히.
일단 일 라운드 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일 라운드 나 좀 이게 캐릭터가.
아, 까비. 나 궁 오 초.
음.
코발트 말해줘야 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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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코발트 아.
써줘, 써줘? 써줘?
어, 죽었어 그냥. 나 답이 없는데?
앞라인이 없으니까 뭘 못한다.
어, 빡세다.
그니까 우리가 앞라인이 없어서. 아니 아니.
코발트.
까비, 오케이, 다음 판.
가비 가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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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 괜찮.
아니, 픽이 안 좋았어.
한번 잘해보자.
픽이 안 좋았어.
어,
음. 실비아랑 좀 그런 거 좀. 뭐야, 씨, 알렉스 나왔는데 나한테?
아,
아, 그래?
야, 너 니, 니 픽이 니 픽이 너무 애매한데?
내 픽이 좀 애매한데, 이거. 내 픽이 좀 많이 애매한데?
뭐 너무 뭐 넘어와야 하트 저기 있다.
음.
야, 씨, 딜이 무슨.
왔다. 혜진이다.
오.
너무 싫은 것.
아, 거리 준 잘못인가, 이거? 내 실수했나?
아하, 이런.
넘어오거든요?
네, 오케이.
하트 혼자, 혼자긴 한데, 포커싱 하트에 한번 확 해보죠.
네, 오케이.
뭐야.
혜진 혜진 천천히 넣어.
아, 뭐 못 먹겠는데, 못 잡겠는데?
야, 잠깐만, 나피 어디 갔어?
아, 쟤네 왜 이렇게 세냐?
됐어, 됐어.
아우,
와, 다 뽑다. 싸우지 말자 이거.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매혹 빠졌고.
나 가고 있긴 하거든, 나.
온다 온다.
가요?
해지한다 해지 온다 해지다. 빼야돼 빼야돼. 해지 와요.
나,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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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예, 오케이, 오케이.
가면서 점령하고 가 아니면 그냥 그냥 가?
그냥, 그냥 와야 될 것 같아.
그냥 그냥 가.
하트 잡았어, 하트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집어 던졌어 뒤로. 아우 씨부레.
어. 아래 레녹스랑 혜진.
더 되나 더 되나. 저 피 아예 없어가지고 전장 이탈이거든요.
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나 왔어, 이제.
음, 한번 뺀달라고.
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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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진.
와, 나 집어
해지 짤?
나이스.
안되겠다. 빠지, 빠지는 중.
맞다.
가운데 왔음. 코발트, 코발트. 나이스!
어, 지린다.
뭐야?
끝났지.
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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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오졌다.
마커스 뭔데? 잘라, 잘라, 무조건 잘라야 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굿. 굿시험 굿시험 굿시험.
와. 하트 왼쪽.
콜 섰어?
저기도 썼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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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아이고, 나, 나, 나 빨려 들어간다. 아이고.
아닌 것 같아 이거. 까비.
어, 저 근데 너무 아까운데?
아. 어, 근데 옷이 너무 구려.
아. 혜진. 유피 안 되나?
나 만천 공 쓰고 죽긴 했는데. 나이스!
이기는 그림 같은데?
아이고, 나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궁이 없어서.
나가지 마요.
해줘, 해줘, 해줘.
아, 근데 heal pack 에반데?
아, 으, 된장. 까비, 까비.
아, 안된다. 까비.
어, 아, 어, 어, 알렉스 위험하다.
어?
뺄 수 있죠 뺄 수 있죠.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어, 뺄 수 있어, 빨리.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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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렉스 돌아.
코발트 던져, 코발트.
위에 엘렉스 돌아.
어우, 나, 나는 안 되겠는데.
어, 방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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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좀 봐도
코발트, 코발트.
코발트 쿨이야.
돼요. 저 가고 있어요.
코발트 쿨이야, 코발트 쿨이야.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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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이고.
하트 한 대, 아.
어, 저걸 살아가?
나이스, 잡았다.
로지가 너무 별로다. 괜히 했나?
아, 근데 픽이, 예, 픽이 딱히 할 게 없어서 갖고.
이제 할 게 없어서 캐릭이 픽이 할 게 없었어.
어, 우리 너무 운이 안 좋다, 캐릭터.
얘 아래쪽에 하트거든? 하트, 하트 가도 돼.
마커스, 마커스, 마커스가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하트 마무리, 하트 마무리, 하트 마무리.
어, 어, 어디, 마커스 어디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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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마커스 어디가? 왜? 어디 봤어?
아, 저 죽은 줄 알았어, 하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반데? 저거 뭐 짠 거?
와, 씨, 잡긴 했는데.
어, 내
어, 잠만안.
점수차 두 배긴 한데, 잘하면 돼, 잘하면. 이런 거, 이렇게 들어온 거 잡아야 되는데.
아래 힘 주던가.
코발트 없나?
떴어, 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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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녹스를 뒤에, 뒤에.
와, 이러면 내가 중인데? 쉣. 잘못 탔다.
아, 여기, 여기도 하나 잡기는,
뭐야, 못 잡았어?
잡기는 함.
아니.
잡았, 잡았, 잡았어.
하트 볼게, 하트 볼게, 하트 볼게.
하트 봐, 하트 봐, 하트 봐. 나이스, 나이스. 침묵, 나이스.
나이스 도발.
야, 교, 이거 하나 먹어줘야 돼요.
유키, 유키, 유키.
아래 거 하나 먹어줘야 돼. 아, 점수 까인다.
아, 아니, 안 까임, 안 까임, 안 까임.
안 까이나?
안 가야지. 안 갔다.
어, 안 까였어, 안 까였어. 아, 까였나?
나이스. 위에 건 제가 먹을게요. 예, 예, 들어간 거 눌러주세요.
지금, 지금 코발트 해도 될 것 같은.
하트, 하트.
나이스.
해진, 해진, 해진.
아우, 나 못 도망간다, 이거. 제발 채팅 맞아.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저, 이렇게, 이렇게 딱 두 번만 더 이기면 돼요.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코발트, 코발트.
Run, run, run.
하트 없어. 눌렀어, 눌렀어, 나 눌렀어.
나 일단 교전 이탈 못 쏴줘요.
어, 에반데 이러면? 나 그냥 공짜 죽었는데?
아, 이거.
아이고.
먹히고 죽은 거라 에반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알렉스가 하트 근처에 있어야 돼.
야, 우리,
그냥 아래로 나가.
위에서 좀.
우리 아래, 아래로 다 나와야 돼. 아래 다 나와야 돼. 싸워야 돼, 이거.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 아래 거. 나, 나 아직, 아직 못 살아났어.
나왔음, 나왔음, 나왔음.
나 아직 못 살아났어.
지금 해야 돼, 해야 돼.
와.
안 된다. 까비.
와우.
아, 와.
아, 까비, 까비.
아, 다니엘만 살아있었어.
픽이, 아니, 픽이 왜 이러냐?
응? 응?
아, 이거 근데 솔직히 픽이 너무 안 좋았다.
캐릭터 픽이. 음.
맞아.
까비. 아쉬워요.
아쉽다, 아쉬워.
까비, 까비.
그래.
<laughs> 아니, 왜 울어?
아, 그러니까, 아니, 아니, 잘.
<laughs> 아니, 왜 울어? 어?
아, 미안해.
뭐, 대박인데 뭘 울어?
아, 내가 구백오십원 주고 더 먹었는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이분 오열하시는데?
사람이 두 판 지니까 염소가 됐는데?
그니까, 어?
<laughs>
아, 내가, 아, 내가 못 져서 그래.
<laughs>
아, 내가 못 져서 그래.
아니, 나도 울어야 되나, 이거? <laughs>
어떡해, 정말.
못 쳤네.
아, 개 못생겼어.
이거 열심히 했잖아요.
고생했어요. 그래도
예, 아, 그럼요.
고생했어요.
재밌으니까.
예, 재밌게, 재밌게 열심히 잘했죠.
재밌었으니까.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합시다.
힘들다.
예, 기회 되면 또
<laughs>
오케이.
만납시다.
응, 나중에
네, 다들
수고 수고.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다들.
봅니다. 다른 게임하고
네, 수고하셨어요.
운이 안 좋았어, 운이.
운이 마지막에 우리 픽이 너무 안 좋았어.
맞아, 맞아, 맞아.
첫 번째 판도 그렇고. 음, 수고 수고.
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히오스 한번 하실래요?